보이시죠? 껍데기 볶음. 음, 껍데기엔 오이 필라이트 갑니다. 라이트. 좀 라이트 좀 비춰주세요. 좀 left 말고요. 아따. 껍데기가 좀 식어서 식으면 이렇게 질겨집니다. 음, 가성비다 진짜. 음, 삼십 분 동안 푹 삶아주세요. 오이는 왜 썰었냐면 솔직히 이렇게 약간 매콤한 거 먹거든. 오이에 쌈장 안 찍어 먹어도 되는데 오이는 또 냉장고에 넣으면 상하니까. 샹하이 샹하이 흘렸어. 아, 나 진짜 씨. 소리가 무지하게 들리죠? 빗속입니다. 빗속. 비가 겁나 와요. 아씨, 오늘 등산 갔다 오기 잘했네. 등산 가는 비 올 때 가면 안 돼요. 이게 내가 하도 벼락 맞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무서워. 음, 우리 산에 가시는 분들은 피자 뚝배기 같은 거 있죠. 저는 그 피자가 이제 매일 나오는 거 아닌데 피자 뚝배기 같은 거는 백 퍼센트 여러 가지 테스팅 해봤거든요. 그건 동물들이 진짜 좋아합니다. 아, 피자집 있으면 그 피자 뚝배기를 모아놓은 아니 반죽을 익힌 걸 그거 있잖아요. 산에 있는 짐승들한테 힘이 된다. 한 번도 틀린 적 없어요. 누가 먹는지 확인 못했어요. 산에 있는 짐승들 저는 맨날 산에 가지만, 야, 조류들이 많죠, 일방적으로. 음, 저 말고도 막 여러 가지 주시는 분들 많아요.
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, 그 과자 만드는 회사 있죠. 식품 회사들이 유통, 제 티비에서 우연히 봤는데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을 다 폐기 처분하도 그 너무 아깝지 않아요? 그냥 그런 걸로, 그게 뭐 유통기한만 지난 건데 요새는 소비기한이 있어가지고 그런 걸 산 짐승들한테 밥을 주면 윈윈 아닐까요? 폐기 비용도 줄이고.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. 진짜 잘 먹을걸 아마. 아우, 뭐 새들은 뭐 새들이 합창이지 뭐. 음. 요즘에 돼지 껍데기 볶음 없습니다. 시중에 별로. 아, 껍데기도 잘 안 팔아요. 근데 안주로는 가끔가다 파는 것 같은데, 물론 양갈소스 삼겹살집에서 구이는 많이 팔아요. 음, 그건 되게 두껍더라고요. 어떻게 만드는지 나도 몰라. 난 아는 게 없어. 난 몰라. 왜 몰라? 비 오니까 몰라. 나 미친 것 같죠? 파도 쳤지. 사실은 파를, 파를 치는 건 좋아요. 음. 요즘 야채값이 상당히 안정됐습니다. 아마 장마가 오기 전까지는 쌀, 지금 야채. 자, 나 변비 있다. 야채 쓸어. 그냥 오이를 모두 파란색은 다 먹으세요. 한 방에 끝납니다. 한 방에. 아우, 껍데기 너무 쫄깃해. 음. 음. 진짜 배도 안 부르고 가성비 안주 찾아보세요. 치킨 시키지 말고요. 아, 껍데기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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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표 몇 번 끊어야 돼요. 아, 비 오니까요. 자, 제가 갑자기 비 오니까 생각나는 제 유행어를 하나 설명드려요. 자, 비 오는데 뭐 쉬는 날은 상관없는데 어디 가야 되잖아요. 비 오잖아요. 짜증난다. 자, 유명 브랜드를 이용했습니다. 비 와이씨 죽이죠? 써먹었어요. 이건 다 통합니다. 백 퍼센트. 제가 고-, 독자적으로 개발한 유행어입니다. 근데 구독자는 없을까? 슬픈 현실이겠죠? 자, 티비 보러 갑니다. 티비는 역시 텔레티비.